안녕하세요. fM연구소 에프엠입니다. 여기는 중국 칭다오 근처에 있는 어, 기계 제작 공장인데요. 이번에 어, 하수구 배관 내에 어, 시멘트나 어, 이런 굴착을 할 수 있는 기계를 보러 왔습니다. 요거는 아주 소형 장비인데요. 저기 밖에 보시면 대형 장비들이 많이 있어요. 자주차가 달린 이런 대형 기계들도 있고, 이런 소형 장비, 저희는 소형 장비를 보러 왔습니다. 이 장비의 현재 길이는 일 미터 칠십짜리입니다.
육십까지만 해봐. 네. 이렇게, 이렇게 넣을 거니까 육백, 육백이면 육백까지만 해봐.
육백,
여기까지. 이게
육백,
육백, 육백, 육백. 여기, 여기 여섯 개.
여섯 개.
이 정도, 육백 정도는 해야.
이거를 우리 맨홀에 넣을 수 있는 크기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로드 길이도 어, 더 짧은 걸로.
예. 전진, 후진.
전진 후진.
오른 왼쪽으로 안 돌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 왼쪽으로 돌리면, 아, 풀, 풀을 때.
그렇죠. 풀 때는 반, 반대로 돌려야 되니까.
더 풀어야 되니까.
예.
서서 이것만 하면 돼.
이거는 리턴 확장 헤드라고 하네요. 얇은 걸로 뚫고 관통을 하고 반대쪽에서 이 헤드를 꽂아서 다시 복귀하면서 어, 작업을 하는 거. 여기 이제 물 호스를 꽂아서 습식으로 이 로드에 전부 다 물 구멍이 이렇게 다 뚫려 있습니다. 습식으로 뚫는 작업입니다.
꼭진기랑 물 나오는 거 뭐, 뭐 귀찮게.
물을 꽂으면 습식으로 어, 이렇게 물이 나오네요. 예. 여기 돌아갈 때 습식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수도를, 물을 연결해 가지고. 어. 야, 날이 너무 덥습니다. 어, 이제 현장 둘러보고 사무실로 좀 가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아우, 더워라.